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제 채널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매달 입금하고 투자하는 연금저축펀드와는 다르게 개인형 아이알피 계좌는 일 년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한 방에 입금하고 투자하는 편인데요. 연말정산 세액공제와 노후의 풍족한 연금 라이프를 목표로 매년 연금저축펀드 사백만 원, 개인형 아이알피 삼백만 원 입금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천십일 년도 다행히 연금저축펀드는 세액공제 한도인 사백만 원을 전부 채웠고 개인형 아이알피도 이백만 원 이상 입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백만 원을 입금하기 위해 오랜만에 미래에셋의 아이알피 계좌 수익률을 구경했는데요. 여기서 서대리의 아이알피 계좌 일 년 수익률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었고 미래에셋 개인형 아이알피 계좌 수익률 상위 오 퍼센트 평균보다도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아이알피 계좌의 경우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도 제한적이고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강제룰 등으로 인해 두 자릿수 이상의 높은 수익률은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삼십 점 구이 퍼센트라는 숫자를 봤을 때 매우 기분이 좋았는데요. 특히 서대리의 아이알피 수익률이 연금업계에서 잘나가는 증권사 중 하나인 미래에셋의 아이알피 상위 오 퍼센트보다 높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기쁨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현재 서대리의 개인형 아이알피 투자 종목과 운용 방법, 그리고 이에 대한 생각 등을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개인형 아이알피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서대리의 개인형 아이알피 투자 종목을 공개하기에 앞서 아이알피 계좌에 대해 짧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개인형 아이알피는 연금저축펀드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은근히 많습니다. 여윳돈으로 노후에 연금자산을 만들어간다는 취지와 그 과정에서 제공되는 세액공제, 과세이연 혜택은 두 개 계좌 모두 적용됩니다. 하지만 아이알피는 퇴직연금의 일환으로 개인연금인 연금저축펀드와 다르게 두 가지 큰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강제룰과 파생 ETF 투자 불가라는 제약입니다. 이 두 가지 제약 조건에 힘입어 서대리의 아이알피 계좌는 심플하게 세 개 종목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연 일 회 한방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계좌 수익률을 책임지는 위험자산에는 나스닥 이티에프인 킨덱스 미국 나스닥 백, 강제로 편입해야 하는 안전자산에는 이티에프인 코덱스 티알에프 삼공칠공과 펀드인 티디에프 이공사오 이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종목을 일 년에 한 번씩 입금할 때만 매수하고 매도 없이 방치했을 뿐인데 미래에셋 아이알피 계좌 수익률 상위 오 퍼센트를 뛰어넘은 것입니다. 이처럼 연 일 회 투자하고 계좌를 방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률 상위 오 퍼센트를 뛰어넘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세상을 바꿀 기업들이 몰려있는 기술주 끝판왕 나스닥 이티에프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메타버스나 전기차, 반도체 ETF 등 특정 섹터가 굉장히 핫하고 실제로 같은 기간 나스닥 이티에프보다 수익률이 좋은 이티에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위해 핫한 이티에프나 펀드로 옮겨가죠. 이 과정에서 좋은 자산을 좋은 타이밍에 집중 투자하여 아이알피 수익률이 넘사벽으로 높은 분들도 분명 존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능력자들을 포함한 상위 오 퍼센트의 일 년 평균 수익률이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반면 서대리는 고민 없이 나스닥 이티에프만 매수하고 잊고 살았을 뿐인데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고요. 이렇게 나스닥 이티에프만 매수했는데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생각해보면 심플합니다. 시장에서 좋다고 생각하는 기업이나 특정 섹터에 돈이 몰리면 자연스럽게 주가가 올라갑니다. 반대로 안 좋다고 생각하는 혹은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기업이나 섹터에서는 돈이 빠져나가면서 주가와 시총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돈의 흐름은 생명체처럼 나스닥 지수에 반영됩니다. 핫한 기업이나 섹터 비중은 늘어나고 외면받는 기업은 비중이 줄어드는 것이죠. 즉, 우리가 나스닥 이티에프를 들고 있다면 이처럼 한 시대를 풍미하는 기술주나 산업을 일일이 찾아다니고 캐치할 필요 없이 그 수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다른 지수도 아니고 가장 혁신적인 기술주들이 모여있는 나스닥이기 때문에 기술 트렌드는 더더욱 잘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꿀 만한 새로운 기술이 탄생한다 하더라도 그 무대가 미국일 확률이 가장 높기도 하고요. 이처럼 돈의 흐름과 타이밍을 잡기 어렵지만 우리의 삶과 세상을 바꾸는 기술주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나스닥 이티에프만 들고 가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실제 수익률이 이를 증명하니깐요. 물론 일 개월, 삼 개월 등 단기로 보면 특정 섹터 ETF 수익률이 더 높을 수도 있지만 한 번의 매수 매도 실수로 인해 오히려 수익률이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나스닥 이티에프를 사놓고 있는 것이 풍족한 노후 자금을 꿈꾸는 평범한 직장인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투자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요즘은 기술의 발전과 트렌드가 워낙 빠르게 바뀌는 시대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가 이런 흐름을 맞추기는 더더욱 어려워졌다고 생각합니다. 서대리의 아이알피 계좌 수익률이 미래에셋 상위 오 퍼센트를 뛰어넘은 두 번째 이유는 주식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안전자산을 선정하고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계좌에서 주식 비중이 높아질수록 변동성 역시 그만큼 커지겠지만 그만큼 기대 수익률도 높아진다는 심플한 논리를 적용한 것이고 실제 올해까지는 시장이 좋다 보니 예상보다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안전자산이라는 이름 때문에 원금 보장이 되는 예금이나 채권만 안전자산으로 인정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주식 비중을 높일 수 있는 합법적인 안전자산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서대리가 투자하고 있는 첫 번째 안전자산은 선진국 시장을 추종하는 엠에스시아이 월드 이티에프가 삼십 퍼센트 포함된 코덱스 티알에프 삼공칠공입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미국채가 아닌 국내 채권이라는 점이 아쉽기는 하지만 우량한 해외 주식 비중을 높일 수 있는 몇 안 되는 안전자산, 파킹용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안전자산은 펀드인 티디에프 이공사오입니다. 펀드답게 구성 종목이 매우 복잡하긴 하지만 해외 주식 오십이 퍼센트, 국내 주식 십삼 퍼센트로 총 육십육 퍼센트가 주식이기 때문에 말만 안전자산이지 솔직히 중위험 자산이 아닌가 싶은데요. 다만 보유 종목 리스트를 쭉 보면 알 수 있지만 정말 다양한 종목들이 편입되어 있습니다. 높은 펀드 수수료를 합리화하기 위한 복잡하고 다양한 종목 구성이 아닌가 라는 뇌피셜적인 의심이 들기도 하지만 여튼 현재 아이알피에서 안전자산으로 주식 비중을 높여서 투자할 수 있는 귀한 종목인 만큼 큰 문제가 없다면 쭉 들고 갈 계획입니다. 이처럼 서대리의 아이알피 계좌는 위험자산으로 나스닥 ETF 칠십 퍼센트, 안전자산으로 코덱스 티알에프 삼공칠공 십오 퍼센트, 티디에프 이공사오 십오 퍼센트가 목표 포트폴리오 비중입니다. 이렇게 투자하면 아이알피 계좌 내 주식 비중을 무려 팔십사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데요. 서대리의 경우 연금 수령을 시작할 수 있는 만 오십오 세까지 최소 이십이 년이 넘게 남은 만큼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연금 수령까지 투자 가능한 기간이 짧은 분들이라면 안정적인 계좌 운영 방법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와 관련된 주제로 고민 중이신 구독자님들이라면 이 영상들을 참고해주세요. 공격적인 투자와 안정적인 투자를 결정할 수 있는 기준을 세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의 개인형 아이알피 투자 종목과 아무것도 안하고 연 일 회 매수만으로도 수익률 평균 상위 오 퍼센트를 뛰어넘을 수 있었던 투자 방법을 소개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었나요? 그동안 제 채널에서 전부 소개했던 내용들이고 실제로 서대리는 그대로 투자했을 뿐입니다. 정말 심플한 투자 방법과 종목들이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투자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모두 정말 쉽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천이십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도 운 좋게 기술주 중심의 시장 분위기가 이어지다 보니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만 서대리는 앞으로도 아이알피 계좌는 연 일 회 투자하고 방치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것저것 고민할 거 없이 심플한 방법만으로도 상위 오 퍼센트 내에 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개인형 아이알피 투자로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서대리의 투자 방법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금 투자뿐만 아니라 일반 계좌에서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투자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만 투자하면서 서대리는 준수한 수익률과 여유시간 두 가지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얻은 시간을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추억을 쌓고 원화책으로 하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
구독자님들도 투자에 대한 고민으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추억을 쌓는 것은 어떨까요? 아니면 저처럼 시드머니를 늘릴 수 있는 부업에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운동 겸 배민 커넥트를 한번 시도해볼까 하는데 먼저 경험해보신 선배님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꿀팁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